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은 철강산업의 미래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산업군이 어떤 산업군이 됐던 그 회사는 이런 산업, 그 회사가 소속된, 속한 어떤 산업의 미래에 대해서 많이 묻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좀 준비하셔야 되는데, 단순히 어떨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A라고 생각합니다. A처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? 라는 질문을 할, 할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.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이 A라고 여러분들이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라고 할 때는 이 질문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사를 하셔야 돼요. 자, 철강산업. 뭐 모든 산업의 기본이죠. 철이 안 들어가는 데가 없고 철강이 안 들어가는 데가 거의 없을 겁니다. 미래는 밝아요. 솔직히 말해서. 근데 그냥 왜 묻냐 이거죠. 그러면 밝다고 대부분 얘기할 텐데 왜 밝냐 이거죠. 지금 사 차 산업혁명, 사 차 산업혁명 시대고요. 관련해서 빅데이터라든지 메타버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런 산업들, 사 차 산업 관련된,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관련된 어떤 산업군에 대해서 이런 산업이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될 거고, 이런 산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건데, 거기에 있어서 이 철강은 굉장히 많이 필요하게 될 거다. 그래서 A, 발전할 거라고 나는 생각한다. 예를 들어서 발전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것 때문에 이 철강 산업의 미래는 굉장히 밝고 앞으로 끊임없이 발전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 이 왜에 대한 조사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철강 산업이 앞으로 발전할 건데 왜 발전할 거냐 이거죠. 이걸 미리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죠. 왜? 밑도 끝도 없이 발전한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, 여러분들. 그렇게 생각할 수 없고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발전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철강산업이 미래에도 발전할 수밖에 없는 이유. 그거를 찾으셔야 된다는 거죠. 어떻게 찾아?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고, 지금 현 시대에 어떤 것 때문에 이 철강산업은 발전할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해 줘야죠. 이런 형, 형식으로, 이런 방향으로. 아시겠죠? 그래서 철강산업의 미래, 뭐 물론 제가 생각할 때는 밝지 않은데요. 괜찮습니다. 근데 밝지 않다고 생각하면 왜 밝지 않은지에 대해서 이유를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면 돼요.
그래서 대부분 철강산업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이렇게 할 때 뭐 발전할 거라고, 끊임없이 철강산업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할 때 왜? 라는 질문이 나올 거기 때문에 본인이 왜 발전할 것이다, 철강산업이 왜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해서 준비하시면 지금 현 시대에, 현 시대가 이런 상황이고 지금 현 시대가 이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통해서 이 철강산업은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런 방향과 형식으로 말씀 답변하신다면 큰 문제 없이 좋은 평가 받을 수 있는 답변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철강산업의 미래에 대해서 말해보세요. 오늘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